그 한미동맹 그 총재님 다른 대통령들하고 찍은 사진 한번 보자. 그 한미동맹 그 총재님이 에, 무술이 몇십 단이야. 그래서 북파 공작원으로 북한에 육이오 때 건너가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야. 그러니까 엄청난 그 강심장입니다. 그래가지고 부시 대통령 앞에서 격파 시범을 보여가지고 부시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졸도를 했어요. 얼마나 잘하는, 잘하는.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이 친구가 돼가지고 집에 맨날 초청하고 놀고 뭐 이런 사이야. 그러고 나서 어, 그 어디 어, 그 양반 그 저 저 그 아까 그 기사 좀 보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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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말입니다. 예사로운 사진이 아닙니다. 아들 남방 걸쳐서, 이건 남방 걸쳐서 대통령 넥타이도 안 했잖아요. 이때 요 사람이 대통령 때야. 요건 아버지야. 요건 아들이야. 삼 대가 이 양반도 그냥 작업복 차림을 있잖아요. <laughs> 아, 그런 사람인데 그 양반이 가지고 있는 신분증이 신분증이 몇 개든가? 씨아이에이의 고위직이죠. 또 뭐죠? 뭐 직책이 이 신분증을 탁 꺼내면 신분증이 한 세트야 그냥. 백악관 보좌관, 아, 저, 백악관 대통령 고문, 뭐 착착착착 있으니까 그 양반 패스포드는 경찰한테 탁 꺼내면 그냥 이거예요, 그냥 패스예요. <laughs> 어, 요, 요 부시고, 부시 대통령의 음, 아, 이거는 지, 지난번 부시 대통령의 아버지, 엘드 부시. 부시고 이거는 바바라. 부시 대통령 부인, 이 양반. 그러죠? 같이 서 있죠? 음. 아주 옛날 서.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의 아버지가 대통령 할 때야. 그때 이 부인하고 같이 찍었죠? 어, 그러니까 뭐 이분이 어떤 분인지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다 아는 사람이에요. 그러나 그 사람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기는 어렵지. 음, 그런 사람인데 여긴 또 누굽니까? 이 사람이 누구예요? 많이 알려진 사람이지? 엘고어, 어? 맥케인, 존 맥케인. 아, 이 누구, 이 사람?
존 맥케인 대통령 부부입니다.
아, 대통령 부부. 아니, 이 사람도 모델이네.
존 맥케인도 부인이 대단하네. 어, 여기 같이 이렇게 찍잖아. 이게 왜 이 중요하냐면은 부부하고 같이 찍을 때는 이게 사이가 대단한 사이들이야. 그냥 대통령하고 이렇게 찍는 거는 있을 수 있지만 부부가 같이 찍는 거는 드물어요. 할 수가 없어요. 할 수가. 뭐 그리고 넥타이 안 매고 뭐 같은 노타이로 뭐 대통령하고 같이 여럿이 찍는다. 가족하고. 이 불가능한 겁니다. 어느 정도로 영어를 잘하느냐? 말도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음. 자, 음. 이게 어디냐면 중앙일보 나온 겁니다. 중앙일보. 중앙일보. 그래서 에, 제가 에, 이 사람이 증인이 없었으면은 또 몰라 거짓말을 할 수도 있어요. 확실한 증인이 있죠? 에, 지금 이거를 그쪽에서 보고 있을 거야. 아, 진짜 만났구나. 그 사람은 미국 대통령 아무도 아니구나. 그래 안 그래요? 예? 내가 미국 공화, 내가 옛날에 공화당 총재였죠? 미국 공화당에 가서 내 연설도 했어요. 미국 공화당의 높은 사람은 내가 다 많이 알잖아요. 상원의원들. 공화당끼리. 그 내가 부시 대통령 만난 것도 그때 공화당이고, 트럼프도 공화당이, 민주당 때는 내가 쪽을 못 쳐요. <laughs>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끄고 엘비 저 부시 만난 거 미국 뉴스에 나온 건 봤죠? 그 우리나라 뉴스 아닙니다. 그런데 거짓말이다. 그래 그때 내가 사기꾼으로 몰린 게 지금도 내보고 모르는 사람은 저 사기꾼 아니야. 이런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사실로 무죄가 됐어. 법원에서. 무죄가 됐는데 뉴스에 본자 허경영 미 부시 대통령 취임 축하파티 실제로 참석했다. 이렇게 밝혀졌는데 백성학 경인방송 이사회 의장이 그 양반 뒤집어 썼어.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. 그래서 저 사람이 동아일보에 와가지고 이 신동아에 와가지고 증언을 딱 하고 나니까 붙들려가서 안 붙들려가서요? 붙들려가서 재판받았어요. 그렇습니다. 그래 내 한때 이 사람이 증언을 해준 것이 참 기적이야. 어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지금도 박해를 받고 있어. 근데 사실은 내가 중국 계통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친미 쪽하고 가까워요. 내가 친미 쪽하고 가까운데 미국은 미래의 대통령 될 사람을 잘 알아. 정보가 빨라. 아.
한국의 국회의원들 대통령, 트럼프 대통령 가서 만나서 사진 찍은 거 못 봤죠? 네. 잘 들으세요. 이 임창건 총재든 트럼프든 아무나 안 만나요. 아무나. 왜? 그걸 가지고 사기칠까 봐서. 맞죠? 그래서 아무리 뭐 대통령을 만나게 해봐요. 안 돼요. 그러나 대통령이 될 만한 걸 저 사람들이 볼 때 그 사람이 한국을 좌지우지 앞으로 하겠다. 뭔가 있으면 불러서 만나요. 그래서 미 팔군 사령관 위컴이 노무현 대통령을 보자마자 You are president. 어, 당신이 한국 대통령이야. 그때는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나갈 꿈도 안 꿨을 때. 그래서 내가 내보고 야 경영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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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식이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니까 미국 사람은 못 알아들어요. 야, 쟤 미쳤냐? 저 미친 거 아니야? 그래서 내가 아, 아니라고. 다시 한번 물어보라고. 그러니까 위컴이 You are next president. 딱 그런 거야. 당신은 다음 한국 대통령이야. 딱 그런 거야. 그 다음부터 노무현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부산상고 동기에 열다섯 명을 명동 퍼시픽 호텔 앞에 일식집에다 모아놓고 물을 한 잔씩 쫙 돌려서 돌려가지고 이제 거기서 일식집이니까 거기 뭐 음식도 쭉 갖다 놨어요. 그래갖고 이제 술을 한 잔씩 쫙 돌려서 또 그러니까 빈 컵이 있었잖아. 컵들이. 물컵 있잖아요. 물컵. 술잔이 아닙니다. 물컵이 있는데 야, 너가 말이야, 내 이번에 대통령 좀 나가볼란다. 딱 그러니까 야, 너 이회창이도 있는데 네가 있는 민주당은 그 당시 민주당 이인제가 국회의원이 백 명. 알죠? 이인제가 그 당시 민주당은 이인제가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했던 국회의원 백 명. 말할 거 없죠? 김대중 대통령이 딱 후계자를 밀었어. 그 다음에 한화갑이가, 한화갑 의원 알죠? 이 이인제가 하면 안 돼요. 이인제 의원. 이인제 의원이 백 명, 한화갑 의원이 열다섯 명, 유종근 의원이라고 있었어요. 이 사람이 그 당시 김대중 대통령 밑에서 뭘 했냐면 아이엠에프 연결한 사람이야. 유종근 의원이 일곱 명, 그죠? 정대철 의원이 다섯 명, 에? 또 저 사람 있죠? 전주 국회의원, 에? 정동영 의원, 에? 세 명. 그 다음에 김근태 아시죠? 네. 김근태 의원이 지지자가, 지지 국회의원이 두 명이었어. 노무현 대통령 지지자는 이 한 사람이 누구냐면 천정배 의원이야. 천정배 의원. 알겠죠? 이게 몇 번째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. 마치 트럼프가 내가 만난 루비오가 일 등이었죠? 일 위 할 때 트럼프가 십육 위였어요. 요때 내가 뭐라 했어요? 트럼프를 미국의 대통령으로 만들겠다. 내가 선언했죠? 그래 내가 우주 공간에다가 트럼프가 다음 대통령이야! 딱 이렇게 명령하니까 백궁에서 착착착착착착 만들어버리잖아. 알겠죠? 그리고 내가 노무현을 다음 대통령이야! 이렇게 해버렸어요. 그 당시에 그냥 이 일곱 번째 노무현 대통령이, 노무현 의원이 갑자기 김근태, 정동영, 정대철, 유종근, 하나갑이 이인제를 이겨버린 거야. 뭐 쉬워요? 아주 역전을 해버린 거야, 역전. 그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왔는지 여러분들은 알게 될 거예요. 어. 자, 보세요. 그런데 내가 그 당시 개입 안 됐으면 이걸 알고 있을까? 알겠죠? 자, 노무현 대통령은 내 집안 형님의 부산상고 허남부의 친구야. 동기동창이야. 허남부. 그 노무현 대통령 있는 사람들은 다 알죠. 허남부가 부산상고 십오의 노무현 동기야. 그래서 그게 모여있는 모임이 삼수회야. 삼수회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딱 모인 데서 야, 내 대통령 나갈 거야. 그러니까 야, 네가 네 당의 위치를 봐라. 네가 그 당에 들어간 지 지금 며칠 됐냐. 애들 그런 거야. 그러면서 야, 나 은행의 지점장인데 네 때문에 모가지 날아간다. 잘못하면. <laughs> 어떤 친구는 야, 나 지금 지점 차장인데 네 밀다가 이, 이해찬이나 이인제한테 모가지 달아나기 십상이다. 제발 좀 참아라. 네 지금 이인제 밀어가지고 이인제 잘 되고 나면 다음에 나가야지. 너 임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딱 그러니까 물컵을 딱 들더니 탁자에다가 물컵을 딱 깼는데 파편을 다 맞아버렸어. 그리고 나가버렸어. <laughs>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. 이 개새끼들아, 너가 정치를 어떻게 알아, 이 새끼들아.
아, 아. 남자답죠? 그러니까 이 위컴한테 들은 그거는 대단한 역할을 해요. 미국 씨아이에이 위컴이 아시아 지부장이야. 그 사람 정보가 빠르겠어 안 빠르겠어? 그 노무현 의원의 확신감 대단했어요. 갑자기 그 말 한마디에 대통령 경선에 나간 거야. 그러더니 그냥 승승장구해버리는 거야. 그게 하늘의 에너지, 허경영의 백궁의 에너지가 왔다 갔다 안 합니까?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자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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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